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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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태기TV입니다. <laughs> 제 화이팅! 자, 오늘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뭐 기존 이제 카니발 로우 버전은 이제 다 공개가 됐기 때문에 이제 남은 거는 하이리무진. 올해 이제 10월 달에 이제 투입이 될 예정이고 9인승과 7인승 그리고 4인승 VIP 해가지고 나올 예정인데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부를 쭉 보시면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상당히 좀 틀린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하이리무진하고 일반 로우 버전. 자, 오늘은 색다르게 제 차 카니발 실내에서 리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주행 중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벨트를 안 맸습니다. 오늘은 촬영을 할 주제가 바로 무엇이냐, 바로 카니발의 단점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장점도 2부 영상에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단점이라 하면은 제가 지금 한 3000km 정도 주행을 해본 결과 엔진 오일도 교환 한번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앞에서 뭐 인트로 영상을 보셨겠지만 G80이 지금 현재 GV80도 마찬가지고 문제점이 하나둘씩 계속 번져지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제네시스 G80과 GV80의 현재 문제점에 대해서 트리블 레이저,
Trail Blaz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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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ail Blazer.
트리블 레이저, 트리블 레이저.
They say, oh my God, I see the way you shine. Take your hand, my dear, and place them both in mine. You know you stopped me dead while I was passing by. And now I beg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. Ooh, I see you, see you, see you every time.
자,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한 해 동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사다난했던 2020년을 마무리를 잘 하시고, 뭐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말도 굉장히 많은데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. 그리고 2021년도에도 항상 열심히 하는 뻥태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네, 항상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나이 한 살 더 먹는다는 게 참 못 갔네요. <laughs> 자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, 자, 큰 절 올리겠습니다. 복 받으세요.